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인후과에서 30년간 귀 질환, 특히 잘 안 들리는 증상인 난청을 집중적으로 치료해온 전문의 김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날이 있지요. 가족들이 다 같이 거실에 모여 앉아 텔레비전을 보는데 다들 웃고 있는데 나만 무슨 내용인지 몰라 멋쩍게 따라 웃었던 경험. 혹은 분명히 들었는데도 무슨 말인지 몰라 응? 뭐라고? 하고 자꾸만 되묻게 되는 순간들. 혹시 요즘 이런 경험이 부쩍 잦아지셨나요? 나이가 드니 귀가 어두워지는 게 당연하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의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귀가 잘 안 들리는 것을 그저 나이 탓으로만 여기고 방치하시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무서운 병, 바로 치매를 내 손으로 부르고 있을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반대로 오늘부터라도 귀 건강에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치매 위험을 크게 낮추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즐거운 대화를 평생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그 구체적이고 확실한 방법을 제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내 귀는 지금 건강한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 테니 속으로 그렇다 혹은 아니다로만 답해 보세요. 첫째, 전화 통화할 때 유독 한쪽 귀로만 받으려고 한다. 둘째, 시끄러운 식당이나 카페에 가면 대화가 너무 힘들다. 셋째, 말소리는 들리는데 무슨 뜻인지 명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렵다. 넷째, 뒤에서 누가 부르면 잘 알아채지 못한다. 다섯째, 웅 하거나 삐 하는 소리, 즉 이명이 들릴 때가 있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내 귀가 보내는 신호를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귀가 안 들리면 그냥 소리만 작게 들리는 거지 하고 단순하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스피커가 아닙니다. 귀는 외부의 소리 자극을 우리 뇌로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입니다. 그런데 이 통로가 좁아지거나 막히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뇌는 심심해지기 시작합니다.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자극이 줄어드니 뇌가 점점 일을 안 하게 되고 활기를 잃고 쪼그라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억력이 떨어지는 인지기능 저하의 시작이고 종착역이 바로 치매인 셈입니다. 이건 제가 겁을 드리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 중 하나인 서울 아산병원에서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고 전 세계 수많은 연구 결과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난청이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치매에 걸릴 확률이 최소 2배에서 난청이 심할 경우에는 최대 5배까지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보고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눈이 침침하면 돋보기를 찾고 안경을 맞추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귀가 안 들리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며 방치하는 걸까요?
TV 소리가 잘 안 들리고 대화가 자꾸 끊기는 것은 단순히 내 귀가 불편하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우리 뇌가 나 좀 살려달라고 보내는 아주 절박한 구조 신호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가 바로 그 희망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기 위해서니까요. 가장 중요하고 확실한 방법은 바로 보청기입니다. 아마 보청기 하면 왠지 모르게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거 끼면 괜히 더 나이 들어 보일까봐 답답하고 불편할 것 같아서 망설이시는 마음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생각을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보청기는 안경과 똑같습니다. 눈이 나쁘면 안경을 써서 세상을 선명하게 보듯 귀가 잘 안 들리면 보청기로 세상의 소리를 선명하게 찾아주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건 늙음의 상징이 아니라 내 소중한 뇌를 건강하게 지키고 사랑하는 자녀들, 친구들과 즐겁게 소통하기 위한 아주 현명하고 적극적인 건강 도구입니다. 요즘 보청기는 얼마나 기술이 좋아졌는지 모릅니다. 머리카락에 가려져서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귓속형부터 아주 자연스럽고 편안한 소리를 들려주는 제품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보청기를 통해 다시 선명한 소리를 듣기 시작하면 우리 뇌는 다시 활기차게 일을 시작합니다. 치매로 가는 길목을 딱 막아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 셈이죠. 실제로 난청이 있더라도 보청기 등으로 청력 관리를 잘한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과 치매 발생률의 차이가 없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망설이지 마십시오. 물론 아직 난청이 심하지 않거나 예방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 귀를 괴롭히는 가장 큰 적은 바로 소음입니다. 시끄러운 공사장 소리나 꽝꽝 울리는 음악 소리만 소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이어폰도 귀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60, 60 법칙입니다. 이어폰을 사용하실 때는 전체 소리 크기의 60% 이하로, 그리고 60분 이상 들었다면 반드시 10분 정도는 귀를 쉬게 해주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귀에 좋은 영양소를 챙겨 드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을 도와 귀를 건강하게 만드는 은행잎 추출물이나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코엔자임 Q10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굳이 비싼 영양제를 찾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 녹황색 채소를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린 여러 말씀 중에 딱 하나만 기억하셔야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잘 안 들리는 걸 방치하는 것은 내 뇌를 방치하는 것과 같다.
TV 소리가 자꾸 커지고 사람들 말이 잘 안 들리기 시작하는 것은 단순히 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뇌가 점점 고립되고 있다는 위험 신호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혹시라도 혈압약이나 다른 약을 꾸준히 드시고 계신다면 병원이나 약국에 가셨을 때 혹시 이 약이 귀에 영향을 줄 수도 있나요? 하고 한 번쯤은 물어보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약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아주 드물게 일부 약물이 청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님, 아버님, 우리 귀는 소리를 듣는 기관일 뿐만 아니라 잠자는 뇌를 깨우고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아주 소중한 통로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얼마든지 건강한 소리를 되찾고 활기찬 생활을 평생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절대 이 나이에 뭘 혹은 원래 다 그래 라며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 귀를 지키는 것이 곧 나의 총명한 정신과 행복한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닿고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번 가볍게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돈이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내 몸을 살리는 알찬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챙겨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돈이 드는 것이 전혀 아니고 제 채널에 새로운 건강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내 건강을 똑똑하게 챙기는 가장 쉬운 방법이 될 겁니다. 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